아, 분리형 원룸이 이렇게도 넓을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처음 느꼈어요. 얘는 카작에서 엄마가 사줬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런 느낌으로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어서 오세요. <laughs> 우와, 역시 한국의 집들이 다 잘 풀리라고 오늘 휴지랑, 어?
그리고 또 하나.
요거는 어떤 의미죠?
하얗게 잘 팔아라.
<laughs> 하얗게 잘 알겠습니다. 아, 저 마침 이거 다 떨어졌는데 잘 쓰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카자흐스탄에서 온 한국 생활 십 년 차 오가 네 개 오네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그 K-Class에서 집들이 제 이제 집을 보러 오셨는데, 저는 한국 생활을 십 년 동안 살면서 이사를 무려 아홉 번이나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사 년 차에 접어드는, 어, 제가 이제 살고 있는 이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같이 보실까요? 네, 일단 제 집은요, 분리형 원룸으로 돼 있는데요. 근데 보통은 제가 예전에도 분리형 원룸에 딱 한 번 살아봤는데, 분리형 원룸 하면 앞에 이렇게 들어와서 조그마한 이런 공간을 두고 그게 분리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어이가 없었는데 이 집을 와서 아, 분리형 원룸이 이렇게도 넓을 수 있구나라는 걸 이제 처음 느꼈어요. 그래서 이 방을 보시면 방이 거의 두 개인 것처럼 이렇게 넓게 돼 있거든요. 현관문부터 제가 소개해드리자면 신발장이랑 그다음에 얘는 보통 옷장인데, 근데 저는 옷장으로는 안 쓰고 있고, 저는 여기에 <laughs> 판도라의 상자를 오픈하나요? 이렇게 <laughs> 쓰고 있거든요. 제가 약간 창고로 좀 쓰고 있어요.
아.
여기는 넓은 대신에 베란다가 없어서 그런 물건들이 지금 다 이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수납장이랑 신발장, 이렇게 현관문도 넓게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 부분. 주방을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집 게 아니고 제가 샀어요, 따로. 왜냐면 제가 이제 집에서 요리를 막 엄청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은 이제 건강한 게 먹고 싶거나 아니면 갑자기 막 밤에 볶음밥이 땡긴다거나 그럴 때 필요하더라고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양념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래서 양념 뭐 차가 놀라면 뭐 카놀라
싸늘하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 컷! 그 다음에 이거 한국인의 지방에서 빠지면 안 되는 거 뭐죠? 참기름. 참기름이랑 고추장만 있으면 그냥 밥을 그냥 생밥을 비벼 먹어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참기름을 가장 많이 쓰고,
와인도 있네요.
아, 저 와인, 이 와인에 좀 썰이 있는데요. 친구가 가지고 왔는데 둘이서 먹으려다가 <laughs> 크로크 이 부분 있잖아요. 얘를 딸려다가 못 따가지고 그대로 남았어요. 그래서 얘를 딸 수 있는 날에는 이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주 요리용인 줄.
네. 아, 요리용은 아니에요.
아,
이거 그냥 식용. 식용입니다. 네, 식용인데 약간 안타깝게 된.
음료, 음료. 거북이가 저렇게.
아, 거북이, 이 거북이에는 제가 태생은 금수저가 아니지만 이렇게 금수저, 원래 이렇게 세트예요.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세트거든요. 근데 이게 또 사연이 있는 게 예전에 그 출입국 관리 사무소에서 진행하는 강의가 있었는데 제가 거기 강사로 사 년 동안 활동을 했었어요. 그때 받았던 것 같아요. 네. 저는 이런 게 많아요. 막 뭐 돌잔치에서 받는 수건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잘 써가지고 이런 좀 꿀템들이 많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금 거북이 이런 게 또 약간 재물을 불러온다는 그런 것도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재물을 많이 주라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제 보물창고인데요. 열어드릴게요. 짜라란. <laughs> 여기는 이제 간식이랑 이렇게 차, 그리고 뭐 위생백, 제가 요리하거나 그럴 때 쓰는 그런 것들이고요. 맨 위에는 이제 파스타랑 그 다음에 저 카작에서 제가 가, 가지고 온 초콜릿인데 유통기한이 많이 지났어요. 그래서 버려야 돼요.
맛있나요?
맛있어요. 치오리오라는 그런 초콜릿인데 이게 보시면 약간 벚꽃이 돼 있죠. 벚꽃 모양으로. 그래서 그냥 엄청 맛있는 초콜릿이에요. 초콜릿인데 안에 폼크러쉬? 폼크러쉬 같은 애랑 그다음에 카라멜이랑 초코랑 그다음에 그거를 한 번 더 초코랑 이렇게 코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엄청 맛있고 저는 이거를 차나 커피랑 되게 많이 먹었어요. 많이 달아요. 그래서 당 떨어질 때 많이 먹었었는데 얘가 이렇게 거의 세 겹으로 돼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먹었는데도 남아가지고 얘가 유통기한이 짧아서 아쉽게도 이렇게 남았습니다. 얘는 카작에서 엄마가 사줬습니다. 그래서 엄마가 사줘서 유통기한 지나도 못 버리고 있어요. 가끔 이제 집에서 홈맥할 때가 있어요. 혼자 이제 맥주 먹고 이렇게 그 노가리 까는 <laughs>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이제 집에서 혼자 노가리 깔 때 이 청양마요 노가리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꼭 이거 맥주랑 드셔보세요. 너무 찰떡궁합이고 김부각 이것도 이제 맥주 안주로 잘 어, 챙겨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뭔가 나에 대한 정말 티엠아이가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그래, 괜찮습니다.
이렇게 저의 첫 번째 이제 간식 보물 창고였고, 두 번째는 저는 차를 진짜 좋아해요. 카자흐스탄이 커피보다는 이제 차를 진짜 많이 마시고, 그리고 밥을 먹고 나서도 약간 느끼하고 이런 뭐 고기가 많이 들어가는 음식들이 많다 보니까 그거를 억누르기 위해서 차를 좀 많이 먹거든요. 녹차, 홍차, 밀크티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유명한데, 저는 집에서 그래서 밀크티를 진짜 많이 해 먹어요. 밀크티를 많이 해 먹는데, 제가 다양한 이제 홍차를 먹어봤지만 이 아크바라는 브랜드 얘가 가장 풍미가 좀 있더라고요. 딱 여기서부터 향을 맡으면 바로 이렇게 향이 향기롭거든요. 그쵸?
오,
안 뜯었는데도 바로 얼그레이 향이 확 와가지고.
어, 세게 나요. 요거는 한국에서 살 수 있나요?
아, 네네. 이거는 제가 어제 배민마트로 주문했습니다. <laughs> 배민마트로도 주문할 수 있고 쿠팡에도 팔고 많습니다. 그래서 제 냉장고를 보여드리자면, 원래 친한 친구한테만 보여주는데 이렇게 <laughs> 돼 있어요.
음식을 진짜 많이 해 드시나 봐요.
음식을, 그리고 어제 그 또 장을 봐가지고 많이 채웠습니다. 그다음에 냉동실에도 <laughs> 맞아요.
비비고 만두처럼
비비고 만두 어제 주문했어요. 이거 맛있어가지고.
제일 좋아하는 식재료 뭐 어떤 거는 꼭 있어야 된다.
저 냉동 만두랑 치킨 너겟이라고 있는데, 그 치킨 너겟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에어프라이에 돌려 먹으면 진짜 치킨을 따로 주문 안 해도 되는 정도의 그 퀄리티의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저는 꼭 먹는 것 중에 무조건 치킨이랑 그 만두, 냉동 만두 이렇게 두 가지를 많이 주문합니다. 저희 집에 저희 사랑하는 넘버원 베스트 가구 에어프라이어인데요. 네, 에어프라이어는 진짜 제가 이 제 인생이 에어프라이어를 쓰기 전과 쓴 후에 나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게 진짜 꿀템이에요, 자취생들에게. 왜냐하면 식은 음식도 쉽게 데필 수 있고요. 그리고 반죽이나 그런 게 이제 냉동으로 예를 들어서 크루아상 이런 게 오면 빵도 만들어주고, 아까 치킨 말씀드렸잖아요. 치킨도 만들어주고, 먹다 남은 피자 이런 것도 진짜 바삭바삭하게 엄청 맛있게 해주고, 얘는 용도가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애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
따로 공간을 이렇게 두실 둘 정도로
되게 특이해요. 신주단지 모시듯이.
오! 오, 그러네요. 약간 오늘도 맛있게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이런 느낌으로. 콘센트가 뒤에 있어서 그냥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렇게 겹쳤네요.
음, 식사를 거의 밥을 하시 드시나? 아니,
그렇죠. 일주일에 그래도 한 세네 번은 집에서 만들어 먹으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밥을 얼려 놓으면 좋은 게 이제 계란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쉽게 계란볶음밥이나 그런 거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국물 이런 거를 포장을 해와서 이제 밥을 그냥 바로 이렇게 돌려서 그거랑 같이 먹을 수 있고, 그래서 간단해서 자주 해 먹고 있습니다. 제가 첫 번째 방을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이제 메인 방으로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자랑하면 어떻습니까? 바야흐로 이천십팔 년도에 화장대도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. 제가 물건에 다 사연이 있네 진짜? 그런 작가에 대한 그런 욕심도 있고 지금 열심히 글을 쓰고 있습니다.